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때문에 고민하시죠. 수정을 하자니 지수가 걱정되고 안 하자니 정보가 낡아 보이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예 글을 삭제하고 새로 올리는데 이것도 문제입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기존 게시글이 쌓아온 조회수와 댓글이 다 날아가 버리니까요. 바로 이럴 때 필요한 게 공지용 카페입니다. 반갑습니다. 전문직의 자존하는 브랜딩과 마케팅을 같이 완성해가는 동반자 퀀텀 스텝스 사짜 마케팅 공동대표 스몰자이언츠입니다. 오늘은 전문직 사무소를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겪는 고민 하나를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성공 사례 리스트나 의뢰인 참여 게시글처럼 매일 업데이트해야 하는 콘텐츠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블로그나 카페를 수정하면 지수가 떨어진다는 거 다들 아시죠? 그렇다고 매번 기존 글을 삭제하고 새로 올리자니 비효율적이고요. 오늘은 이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공지용 카페의 전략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전문직 사무소를 운영하다 보면 반드시 필요한 게시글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최근 성공 사례 열 건, 이번 주 의뢰인 참여 이벤트, 실시간 상담 가능 시간, 현재 진행 중인 프로모션, 이런 콘텐츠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계속 변한다는 거죠. 어제 올린 성공 사례에 오늘 또 새로운 사례가 추가되고 이벤트 기한이 바뀌고 상담 가능 시간이 조정되면서 끊임없이 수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뭘까요? 네이버 블로그와 카페는 게시글을 수정하면 품질 지수가 떨어진다는 게 정설처럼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때문에 고민하시죠. 수정을 하자니 지수가 걱정되고 안 하자니 정보가 낡아 보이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예 글을 삭제하고 새로 올리는데 이것도 문제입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기존 게시글이 쌓아온 조회수와 댓글이 다 날아가 버리니까요. 바로 이럴 때 필요한 게 공지용 카페입니다. 공지용 카페는 뭐냐고요? 말 그대로 공지만을 위한 별도의 카페죠. 본 카페나 본 블로그와는 완전히 독립된 공간이죠. 이 공지용 카페는 단 하나의 목적만 가지고 있습니다. 수시로 업데이트되는 정보를 자유롭게 수정하고 관리하는 거죠. 왜 이게 가능하냐고요? 공지용 카페는 애초에 검색 노출이나 지수와는 아무 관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는 마음껏 수정해도 되고 삭제하고 다시 올려도 돼요. 어차피 이 카페 자체로 유입을 받는 게 목적이 아니니까요. 그럼 실제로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공지용 카페 사례를 한번 들어보죠. 공지용 카페에 이런 게시글을 하나 만듭니다. 제목은 무료 피디에프 수령하기 위한 댓글 지정 게시글, 그 아래에 의뢰인들이 댓글을 달아야 하는 게시글 링크를 이십 개 정도 나열하는 거죠. 제가 지금 홍보하고자 하는 게시글 링크에 댓글을 달 때 피디에프 무료 소책자를 주는 구조죠. 각 링크 옆에는 내가 헷갈리지 않게 날짜를 적어두고요. 일 번 글에는 구월 이십삼일, 이 번 글에는 구월 이십사일 이런 식으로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매일 새로운 게시글이 본 카페에 올라오면 저는 공지용 카페에 이 게시글만 수정하면 됩니다. 새 링크를 추가하고 오래된 링크는 삭제하고 날짜를 업데이트하면 끝이죠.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본 카페에는 이 공지용 카페 게시글 링크 하나만 고정으로 걸어두면 되겠죠. 물론 블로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방식의 장점을 정리해볼까요? 첫째, 본 카페와 본 블로그는 절대 건드리지 않습니다. 한 번 올린 공지글은 그대로 두고 공지용 카페 링크만 박아두면 끝이죠. 수정도 없고 삭제도 없으니까 지수 걱정이 전혀 없는 거죠. 두 번째, 네이버 내부 링크라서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네이버 카페로 연결하는 건 외부 링크가 아니기 때문에 링크를 건다고 해서 지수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셋째, 공지용 카페에서는 마음껏 수정이 가능하죠. 하루에 열 번을 고쳐도 삭제하고 다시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검색 노출 목적이 아닌 카페니까요. 넷째, 관리가 정말 편합니다. 한 곳만 수정하면 모든 채널에 반영되니까 시간이 엄청나게 절약되는 거죠. 다섯째, 의뢰인 입장에서 편리합니다. 항상 최신 정보만 보게 되니까 헷갈릴 일이 없죠. 몇 가지 실전 팁을 더 드리겠습니다. 공지용 카페를 만들 때에는 카페 이름을 명확히 하시길 바랍니다. 본 카페명을 쓰시고 공지 전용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그리고 카페 설명란에 확실하게 적어두시길 바랍니다. 본 카페는 공지 및 안내 전용이고 메인 카페는 여기입니다 라고 링크를 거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의뢰인들이 헷갈리지 않습니다. 또 하나, 공지용 카페는 비공개나 가입 승인제로 설정하면 안 됩니다. 전체 공개로 해도 돼 회원 가입 없이도 글을 볼 수 있게 설정해야죠. 당연히 공지니까요. 그래야 의뢰인들이 클릭 한 번으로 바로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네이버 지수 때문에 업데이트를 망설이셨다면 이제 공지용 카페를 만드시길 바랍니다. 본 채널은 절대 건드리지 않고 공지용 카페에서만 자유롭게 수정하면 되고요. 네이버 내부 링크니까 지수 걱정도 없고 관리도 월등히 편해지는 거죠. 성공 사례든 이벤트 안내든 의뢰인 참여 게시글이든 뭐든지 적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매일 업데이트해야 하는 콘텐츠가 있다면 반드시 이 방법을 써보시길 권합니다. 여러분의 마케팅 효율이 확 달라질 겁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더 전문적인 브랜딩 전략과 실무 사례를 접하고 싶으시다면 대형 로펌에도 밀리지 않는 변호사 세무사의 생존 전략 책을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전국 온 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아울러 사짜 마케팅에서는 매월 소수정예로 운영되는 오프라인 집중교육 초월반을 통해 깊이 있는 훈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청은 댓글에 기재된 링크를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스몰 자이언츠였습니다.